차광망도 쳐놓고 여기는 시금치 심을 건데 대파 먼저 심어놓고 심어야겠어요. 여기까지 이렇게 두 동은 시금치 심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금방 대파를 심는데요. 약 15cm가량 이렇게 띄었거든요. 이렇게 띄고 심어야 돼요. 한 폭에 보통 2개에서 4개까지 폭에서 심어도 돼요. 근데 이제 대파 모종이 부족하게 생겼어서 2개, 3개만 잡으라고 했어요. 한 폭에 2개, 3개. 잘 띄었구만. 대파모를 10kg 컨티 박스인데 여기다 이렇게 미리 뽑아서 차곡차곡 담아가지고 와가지고 군데군데 늘어놨어요.
금자를 하나 따졌어. 아니야. 까지 몇 평 심갖고 잘 먹는다는 게 그렇게
대파는 지금 이제 날씨가 시원해져서 심은 거예요. 좀 더 일찍 심어도 되는데 이게 굵기가 이렇게 크면은 이보다 더 어려서 심어도 돼요. 근데 온도가 너무 높아서 여기다가 심고 물을 주거든요. 여기 이제 점적관수를 깔을 거예요. 그러면은 날이 뜨거면은 물렁병에 약하니까 대파는 물렁병에 잘 걸려요. 하고 물러서 죽어버려요. 그래서 일찍 심지를 못하고 날씨가 좀 시원해지기만을 기다렸다가 지금 요즘 좀 시원해졌어요. 이제 열대야도 없어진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심는 거예요. 대파를 오늘 심었는데요. 원래 하우스 세 동을 심으려고 모종을 부쉈는데, 모종을 키웠었는데 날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다 죽어버리고 겨우 이거 한 동 심었어요. 그리고 물을 이거 2시간 동안 준 거거든요. 2시간 동안 준 건데 좀 더 줘야겠구만요.
약간 여기까지 못 미쳤어요. 예, 땅 속에는 파고 심었으니까 뿌리 부분까지 물이 스며들기는 했는데 좀 약해요. 그래서 좀 더 많이 줘야겠어요. 3시간 정도는 주어야 까지 뿌리 위까지 여기까지 스며들게 생겼네요. 예. 덜 스며들었어요. 이쪽에 가까운 쪽은 스며들었는데 물이 다른 거랑도 마찬가지. 이 호스로 지금 이렇게 눌려 있는데 다 들어줘야 이거 호스 밑으로 눌려 있으면은 파가 구부러져서 커요. 이걸 다 빼줘야 돼요.